이제 삼십사 번 로그 부등식. 자, 로그 방부등식에서의 제일 기본 첫 번째는 조건부터 따지라 그랬지. 그럼 여기에서 진수 조건은 영보다 커야 되고 밑은 어차피 이로 다 정해져 있으니까 밑 조건은 필요 없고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육도 영보다 커야 돼요. 그럼 결국 x가 영보다 커야 되고 x가 육보다 커야 되니까 최종적으로 x는 육보다 크다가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겠지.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등식을 풀어줘야 되니까요. 로그 이의 x고 여기 있는 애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항합시다. 그럼 더하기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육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로그 이에 얘랑 얘랑은 더하겠지? 그럼 x의 엑스 마이너스 육이 사보다 작거나 같다는데 여기는 이 사를 바꿔주면 이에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요 로그랑 요 로그랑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데 밑이 일보다 큰 거니까 진수에 있는 이 부등호 방향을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 마이너스 팔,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부터 팔까지인데 이대로 끝낼 게 아니라 항상 요 마지막에 풀었던 요 놈을 이 진수 조건과 로그 밑조건 진수 조건을 따졌던 나왔던 최종적인 이 조건하고 같이 공통 범위를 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얘 둘의 공통 범위를 구해주시면 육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거나 같겠지. 그럼 여기에서 정수만 구하라고 했지? 그러니까 정수만 구하라고 하면 x는 칠하고 팔만 가능하겠죠? 그러면 십오.